동글을 들고 왔습니다. 동글 딴 들고 왔습니다.
얼마 전에 했잖아.
작죠? 그 얼마 전에 한 거랑 완전 특징이 다른 녀석이에요.
동글이 다 똑같지 뭐.
얼마 전에 한 거랑 타입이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음.
근데 이 녀석은 듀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주월?
듀얼 스위치를 딱딱딱 조절해가지고 내가 쓸 때는 스위치 한번 누르면 일 번, 딴 사람이 쓸 때는 스위치 한 번 더 누르면은 이 번에서 두 개 휴대폰을 저장하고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동글을 들고 왔어요. 그 내용은 뒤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음.
OTTOCAST MINI 동글을 들고 왔습니다. 이게 얼마인 줄 아십니까?
삼만 원대 하면은 사지 않아?
무려 육만 원 후반대입니다.
그래 누가 사?
끝까지 보시면은 아, 이거 살만한데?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댓글 중에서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나랑 와이프가 좀 쓰고 싶은데 와이프가 먼저 타면 또 와이프께 연결이 돼버리고 내 거 듣고 싶은데 또 와이프가 뭐 하다 보면은 와이프께 또 연결이 돼버리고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야.
음. 네, 맞습니다. 그런 거를 해결해줄 녀석이 OTTOCAST MINI 동글 녀석이고요. 광고 받은 거 아니고 저희가 진행하는 겁니다. <laughs> 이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 프로필 옆에 리틀 링크 있으니까요. 그 링크 들어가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으면은 한국에 정발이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아, 그럼 이발도 안 됐겠네.
유자 유자 유자차.
OTTOCAST MINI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렇죠.
이 회사 우리 가봤잖아.
직접 중국에 가서 해봤는데 여러 가지 물건들을 저번에 출시한다고 해서 이것저것 보다가 괜찮은 물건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음,
근데 엔간에서는 저희가 소개를 안 드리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청하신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저희가 한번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음, 음,
직구로 지금 사야 되니까 쿠팡에 들어가서 보시더라도 그 직구로 받을 수 있고 알리에서 보시더라도 직구밖에 구할 수 없어요.
아,
쿠팡에서 구매를 하시던 간에 알리에서 구매를 하시던 간에 가격이 좀 엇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음,
근데 로켓 직구는 아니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시고요. 자, 외관 먼저 보겠습니다. 오토캐스트라고 써져 있고 이 미니라는 글자가 굉장히 미니스럽네요.
음,
Wireless CarPlay Android Auto 어댑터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가 유선으로밖에 안 되는 차에 무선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뒤로는 표기사항 같은 것들이 적혀져 있고요. 케이씨 인증은 붙여있지 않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냥 간단한 특징들 같은 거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색상은 보니까 블랙, 화이트, 그린 해가지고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저는 이 그린 색상이 좀 탐나긴 하더라고요.
음,
박스를 열어서 보면요, 짜잔, 이렇게 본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본품이고요. 기역자로 쓸 수 있는 어댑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C타입으로 전환되는 어댑터가 들어가 있는데 C타입으로 연결하는 차들이 꽤 있나 봐요. 그래서 이것도 함께 넣어준 모습 좋은 것 같습니다. 본품 같은 경우는 매트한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아쉬운 점은 프린팅 된 것 자체는 엄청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음.
일반적인 프린트의 느낌이 들고요.
남성분들이 코 만지고 막 이러다가 만지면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laughs> 만진 일이 많이 있을까 싶긴 한데 뒤쪽으로 넘겨보시면은 모델명과 Made in China 뭐 이런 것들 적혀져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표시사항들 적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 번, 이 번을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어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엘이디 인디케이터가 들어가 있고요. 이걸로 이제 연결됐다 안 됐다, 연결 중, 뭐 연결 불가 이런 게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나머지는 설명서가 다예요. 한글은 아니나 다를까 없습니다. 근데 여기 설명서가 있습니다. 한번 스캔해 볼까요? 어댑터 매뉴얼에서 있죠. 한국어 사용, 오, 한글로 볼 수 있게끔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있습니다.
한글로 설명서도 제공이 되고요. 연결시킬 때 유의사항, 이거는 이거 하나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적으로 유선으로도 지원이 되는 순정 차량의 유에스비에 꽂아야지 설치가 되는 거예요. 순정 차량 기준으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이브이식스고요. 여기에 유에스비 A 타입이 있죠. A 타입에다가 그냥 꽂아주세요. 이렇게 딱 꽂아주면 빨간불 엘이디가 뜨고요.
어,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블루투스로 미리 연결을 해놨어요. 미리 연결을 해놨는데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됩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면요. 삼성폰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연결이 있죠. 연결 들어가서 와이파이 블루투스 있잖아요. 여기 블루투스 누르시고 여기서 car to 땡땡땡땡 이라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그냥 끝이거든요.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이 제품의 엄청난 특징이죠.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잖아요.
어.
이거 누르면 봐봐요. 화면 보세요. 눌렀어요. 자, 꺼지죠?
어, 꺼져버렸네?
그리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한 십 초 정도만 기다리시면 돼요. 기다리시면, 자, 연결이 됐죠? 연결이 됐는데요.
이건 뭐야?
음악이 나오네요.
어, 그러네요.
왜 음악이 나올까요? 이걸 버튼을 눌렀더니 지금 제 폰에서 저희 아버지의 휴대폰으로 넘어갔습니다.
음. 아, 자동으로.
아, 자동으로 넘어갔습니다. 왜냐면 이 휴대폰도 지금 보여주실래요? 여기도 car to 땡땡땡땡 적혀 있죠.
여기 있습니다. 예.
음, 얘도 미리 블루투스를 연결해 놨어요. 근데 블루투스 연결한 방법은 어떻게 했느냐? 그냥 처음에 버튼 누르기 전에 딱 꼽았을 때 연결 한번 하시고, 버튼 눌러서 연결을 한번 하시고 하면은 연결이 모두 끝납니다.
음.
간단하죠? 그러고 다시 제가 버튼을 눌러볼게요. 한번 버튼을 이 상태에서 누르면 다시 꺼지고 원래대로 돌아가야겠죠?
그렇지.
그러면 제 휴대폰이랑 연결이 됩니다. 보세요. 연결이 됐고요. 그죠? 이, 바뀌었어요. 제 걸로.
어, 그러네.
제 겁니다. 아까 고래였잖아요.
어, 그래? 어.
편하죠? 끝이에요.
폰을 다 블루투스 연결을 해놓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니 거 듣다가 누르면은 내 걸로 연결되고 이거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운전을 하다가 아, 나 너무 힘들어.
음.
잠깐 우리 갓길에 세워가지고 차 바꾸자 했을 때 상대방 휴대폰으로 바꾸기도 편한 거고, 오늘은 내가 타고 내일은 당신이 타 했을 때 그러면 내 폰 해지했다가 당신 폰 연결해주기 힘든데 이러면은 버튼 한번 딱 눌러주면은 바로 이렇게 휴대폰을 바꿔서 카플레이던 안드로이드 오토던 진행할 수 있으니까.
음. 아.
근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차에 타 있는 상태에서 타인의 휴대폰으로 연결하려면은 휴대폰에 있는 블루투스를 완전히 삭제를 하거나 휴대폰을 끄거나 해야지 얘가 풀리면서 이 휴대폰이랑 붙거든요, 이게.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 없이 클릭 한 번으로 이렇게 교환이 가능하다.
어떻게 보면은 두 대를 그냥 꽂고 쓰는 거나 마찬가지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보고 아, 이거는 소개드릴 만하겠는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성능이 뭐 안 좋으면은 뭐 별론 거잖아요.
음,
저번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갭헤어 제품 같은 경우는 프레임 수도 괜찮고 안정성도 괜찮고 화질도 좀 어느 정도 괜찮아가지고 모든 부분에서 만족스럽다 해서 소개드린 거거든요.
음,
그 정도의 기능을 하는지 그 정도의 충실도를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 수를 보려면 가장 정확한 부분이 이 전환이 프레임이 괜찮냐 안 괜찮냐를 보는 거거든요.
어, 어,
어떤 것 같습니까? 근데 저는 얘 자체의 기능으로 가지고 있는 백 퍼센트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보시면 이게 순정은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떨컥거리는 게 빨리 하면은 사실 많이 없거든요.
음,
근데 이 친구는 순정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근데 오히려 터치는 순정이랑 똑같아요. 터치도 순정이 이 정도는 나오거든요. 뭐 노래 같은 걸 틀면 노래도 뭐 문제없이 잘 나오고 음질도 괜찮습니다.
이거 유튜브 안 되나요?
아, 유튜브는 동글에서 찾으시면 안 되고요. 에이아이 박스 쪽으로 가셔야 유튜브는 원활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전화도 잘 되는지 한번 봐야겠죠.
해봐야죠.
동글로 했을 때 전화의 음질이 열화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저가 동글에서는 간혹가다 있었거든요. 어, 이 동글에서는 그런 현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 왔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 네, 여기 있는 function key를, 전화 키를 꾹 누르면은 전화가 받아집니다.
아버지님의 전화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우, 너무 잘 들리는데요?
잘 들리십니까?
네.
아, 목소리는 굉장히 가까이서 들리는 것 같이 들려.
마이크를 아마 여기 있는 걸 쓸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아, 소리가, 소리가 굉장히, 아, 시끄러.
<laughs> 네, 네.
아, 시끄러. 소리가 굉장히 쨍쨍하네.
네, 이게 저도 전화하는데 순정이랑 다를 게 없거든요. 그래서 순정 기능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잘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유선에서 무선으로 바꿨는데도 음질 열하나, 전화 수신 소리가 나쁘지 않게 잘 들리고 있습니다.
음.
그냥 순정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아요.
순정 그대로인데 소리가 좀 크다고 해야 되나? 하이가 높다고 해야 되나? 좀 쨍한 느낌은 좀 많네.
아, 그래요? 그럼 전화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는 거죠?
뭐, 요 정도는 귀를 좀 떼고 하면 되니까 소리는 하여튼 쨍하게 잘 들립니다.
네. 저도 뭐 전화하는 수준에서 통화를 하는 차에 탑승해서 통화하는 사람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이 잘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아, 소리는 잘 들립니다. 됐습니까?
네, 들어오십시오. 뭐 후방 카메라도 순정을 사용하는 거니까 이렇게 별 문제 없이 잘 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저희가 실제적으로 운행을 하면서 우리가 또 실제로 볼 때랑도 느낌이 좀 다를 수가 있잖아요.
음. 네, 음악 좀 틀어주시고요.
네, 한국인이 좋아하는 클래식. 자, 음악을 틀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laughs> 날씨랑 너무 잘 맞는 것 같네요.
어, 실내에 들어와서 뭐 오토 라이트 당연히 되는 거고요.
네. 회암사지로 안내해줘.
알겠습니다.
자, 회암사지로 안내를 받겠습니다.
뭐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니까 이렇게 분할하면 되고요. 전체 화면도 가능합니다.
노래가 너무 우울한데요?
네, 음악 끄겠습니다.
아, 근데 화질은 저번에 우리가 리뷰했었던 개페어 제품이랑 다를 게 없어요.
네, 거의 성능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음. 저번에 개페어 제품이랑 성능이 거의 동일해서 비교를 그 제품이랑 계속 할 수밖에 없네요.
음,
이렇게 상세한 그 사용기를 알고 싶으면은 개페어 영상 한번 보시고 그거랑 비슷하니까 보시고 이거를 한번 더 보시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음,
동글은 비싸면 비쌀수록 화면 화질의 퀄리티, 프레임의 퀄리티가 좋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안정성이죠.
음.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점이 저희들이 이제 리뷰를 해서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리면 알리에 비슷한 거 가격 만원대던데 이제 이렇게 정보를 알려주시고 하는데 사실 성능 차이는 있습니다.
음. 음.
그런 부분들은 일일이 딱딱 집어서 저희들이 말씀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뭐 그게 마음에 드시면은 그거 구매하셔가지고 본인이 쓰시다가 고장나면은 똑같은 걸로 또 교체를 빨리빨리 해도 되고, 그거는 개개인의 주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다 유의해 주시면은 좋겠고요.
음. 꼽아, 꼽아 쓰시고. 이렇게 쭉 가더라도, 어, 거의 교차로의 지점이라든지 이런 거는 똑같이 잡아주네요. 요즘은 다 그냥 성능은 비슷한 것 같아.
상향 평준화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어, 안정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내구성 이런 게 거기서 이제 가격 차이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목적지까지 설정을 지우고 안심주행으로 해서 프레임 드랍이 얼마나 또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프레임 드랍이 저렴한 제품들에서는 꽤 많이 보이고 화질 열화가 꽤 많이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 보시면 어때요? 순정이랑 비슷하죠?
위치는 잘 잡습니다. 드랍은 어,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드랍보다는 조금은 있는 것 같아.
아, 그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자체가 순정 안드로이드 오에스보다는 원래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번에 개페어 제품도 그렇게 말씀을 비슷하게 드렸지만 사실 순정이랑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
음.
아, 순정 안드로이드 오토랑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움직이는 부분들은 어, 요 동글 수준에서는 좀 좋은 수준 아닌가 이렇게 봐지네요.
네. 네. 자, 여기까지 리뷰를 했는데 저희는 점수를 내가지고 어떤 제품들이 시청자분들한테 적합한지 평균 점수를 또 내고 비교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비교를 하실 때 똑같은 동글끼리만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에이에스 여부입니다. 직구기 때문에 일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에이에스 여부입니다. 가성비는 가격 저렴한 정도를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요. 육만 원 중후반대잖아요.
음,
동글 기능 되고 개페어도 한 삼만 원 정도 했었죠. 이 제품은 거의 두 배잖아요.
음,
두 배의 값어치를 하냐라고 생각했을 때 대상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만약에 혼자 차를 타는데 아, 이거를 쓴다?
그러면은 가성비가 떨어져요. 그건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두 명에서 한 차를 같이 운영을 하는데 자주 바뀌는 타입이다. 그런 특수한 목적에 맞춰서 기준을 본다면 이거는 매력적인 가격 아닌가 싶거든요.
음.
왜냐면은 이런 제품이 비슷한 게 저렴한 게 있는 걸로는 알고 있어요.
저렴한 거 많지, 알리에.
근데 불안정하다라는 리뷰가 많고 또 연결됐다가 연결된 게 아예 초기화 돼버린다라는 이야기도 많았는데, 근데 이 제품은 저희가 계속 바꿔봤거든요.
음.
연속으로 열 번을 바꿔봐도 튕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어느 정도 매력적인 제품이다, 그 특정한 분야에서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가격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분들 기준으로 오 점 아니에요. <laughs> 일반 분들 기준으로는 한 삼 점 오 점 됩니다.
자, 세 번째.
설치 접근성은 얼마나 쉽게 설치할 수 있냐 그거잖아요. 근데 저번에 개페어 제품보다 더 작고 간단해요. 더 짧아요. 사이즈 자체가 짧아서 괜찮고요. 그리고 인디케이터가 눈에 잘 보입니다. 그래서 만족스러울 수준의 설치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정도 같으면 저는 오 점을 드리겠습니다.
음. 오 점. 네 번째.
사용성에는 응답성, 터치가 뭐 이것저것 등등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근데 동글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 드랍 괜찮고 터치감 괜찮으면은 저희가 만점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번-, 이거는 또 특수하게 번갈아 가면서 눌렀을 때 전환 속도라든지 그런 것들 저희들이 말씀드리는 건데, 어, 이거는 더할 나위 없이 이 정도 수준에서는 괜찮다라고 하기 때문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섯 번째.
후방 카메라 연동은 순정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연동이라고는 하긴 좀 그렇지만 뭐 잘 사용되잖아요.
음.
그래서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전화통화는 전화했을 때 자동으로 안 받아지고 유선과 무선과의 차이점이 별로 없고 응답성도 괜찮았기 때문에 이것도 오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곱 번째.
일체감입니다. 사이즈는 작고 좋아요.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너무 동글동글하다. 개인 취향일 수 있는데 뭔가 이렇게 꽂아준 게 살짝은 카펫 감성이라 어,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건 개인 취향이라서 사 점 오 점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마음에 드는데 사 점 오 점이랍니다.
네.
점수가 나왔습니다.
점수는요?
사 점 삼 점입니다.
사 점 오 점이면 엄청 높은데요?
굉장히 높은데요.
엄청 높은데요?
오토캐스트한테 뭐 먹었습니까?
아, 진짜 먹은 거라도 있으면 좋겠다. 나 진짜, 진짜 억울합니다. 이게 사 점 삼 점이 나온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요, 댓글에서 많이 봤었던 고충들, 특히 세컨 카 같으면은 타는 사람이 자주 바뀔 수 있거든요.
그렇지. 어, 음.
가족 안에서. 그러고 혹은 영업을 뛰시는 분이다, 회사에 차가 있다. 근데 나만 쓰긴 또 그렇잖아요, 이런 건.
음.
근데 또, 아, 나 이거 이런 거 설치해서 쓰려고요 해가지고 했는데, 어, 그럼 나도 이거 운전할 때 저거 사용할 수 있어? 했는데, 어, 저만 되는데요?
그러면 마음 상하지.
네, 맘상하잖아요. 그럴 때 특정 상황에서 굉장히 빛을 발하는 제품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제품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 프로필 옆에 리틀리 링크가 있으니까요. 그거 들어가셔서 한번 고민해보시고 헷갈리는 것 같으시면 유자차 개러지 한 번 더 보시고, 아, 이 제품 어, 나한테는 이렇게 되겠네 하면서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했던 사이좋게 나눠서 번갈아 쓸 수 있는 이 동글, 참 매력적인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 나는.
혼자 타시는 분들은 이 제품 말고 개페어 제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유자 유자 유자차.
OTTOCAST MINI 동글 제품 리뷰를 끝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신기하고 쓸모있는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유바!